세종시 문화관광재단은 오는 7월 23일 오후 2시에 세종문화예술회관의 재개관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세종시민의 문화예술 향유를 위한 복합문화공간으로 사랑받던 세종문화예술회관이 약 6개월간의 재정비를 마치고 재개관하였습니다. 지난 2000년에 건립된 세종문화예술회관은 총 24억을 투입해 노후화된 장비와 무대 개선 공사를 완료해 안정성과 편의성을 확보했으며, 공연의 몰입감을 위한 음향 조명 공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퓨전 국악그룹 풍류의 설장구 공연을 시작으로 무대장치 퍼포먼스, 국악인 박애리의 축하 공연, 김소영 작가의 캘리그라피 퍼포먼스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재개관식 이후 재개관 기념 콘서트, 유키 구라모토 피아노 콘서트, 제1회 세종합창제, 연극 수상한 집주인, 피아니스트 백건우 독주회, 파리나무 십자가 소년합창단 등 세종시 문화 불균형 해소를 위한 다양한 기획사업이 개최되었습니다.
24억을 들인 건물의 재개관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종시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원도심, 이곳에 어떤 그 대대적인 문화예술 투자, 그리고 신도심과의 어떤 격차 해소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의 정책 의지가 천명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공연장을 마련한 저희 재단에서는 앞으로 아주 다양하고 깊이 있고 의미 있는 그런 공연을 준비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문화 향유권을 증진시키고.
이번 재개관으로 안전성을 갖춘 전문 공연장이 되어 원도심의 문화 활성화를 이끄는 복합문화공간으로 거듭나겠다며 올해 하반기에 다채로운 라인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재개관식은 전석 무료로 진행되며 세종문화예술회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사전 신청하면 됩니다.